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서 라면을 끓여서 손으로 막 집어먹고 있더라고요. 어, 내가 왜 이러지? 폐인 직전까지 갔다가 너무 아플 때는 아, 이러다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도 노래를 연습을 했거든요. 이 와중에도 내가 연습을 하고 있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들어보시면 어떠세요?
예?
어떠세요? 직접 들어보시면 너무 많이 듣는
그냥 질풍가도구나. <laughs>
<laughs> 네가 불렀어?
예.
<laughs> 노래 좋네.
형이 곡 쓴 거 아니죠? <laughs>
<laughs>
정말 오래된 곡이잖아요. 지금까지 사랑받는 곡은 저도 되게 신기하거든요.
운칠기삼인가?
운이죠. 운이 좋았다고 생각해요.
<laughs> 노래방에서 예약하고 있다가 거기서 제목을 이렇게 뜨잖아. 쾌걸 근육맨 이렇게 뜨면 애들이 막 욕하는 애들이 있어.
예.
야, 만화영화 뭐야? 근데 한 번 더 따라. 어, 그 노래야? 그래서 자기가 뺏어가지고 막 그러고.
아니 어떻게 그렇게 그 고음을 마치 저음 부르듯이 그냥 쉽게 부르실 수 있을까?
음.
어렵게 불렀어요.
아,
<laughs> 제 담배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하도 혼나가지고 그때 담배도 끊고
아 네네네. 어,
들으면 별로 안 높아 보여서 따라 부르면 각혈하는 거.
맞아요. 맞아요.
<laughs>
나름 고음이라고 지르는데 높게 안 들으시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안 들린다고 그러시더라고요.
어? 댓글에서는 어, 되게 절제하는 게 좋다.
음.
드넓은
아,
어, 그렇죠,
이게
아,
그렇죠, 그렇죠.
아니고 드넓은 하고 그냥
어. 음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입니다. 네.
아, 그
저는 또 그런 부분을 싫어하고 잘 맞은 거죠.
음. <laughs> 음.
아.
이렇게 락커라고 하면 보통 막 이런 게 있는데 저는 그게 좀 그 곡을 좀 훼손하는 거잖아요.
하현우 등 다른 커버 버전도 좋지만 역시 원곡은 원곡이다. 그냥 목소리 자체가 이 노래를 부르기 위한 목소리다. 뭐 이런 댓글도.
직접 쓰신 거 아니에요, 혹시?
아이디가
<laughs>
근데 혹시 정석님이 알아보는 팬들도 없으세요?
없어요. 예.
오.
얼굴이 뭐 알려질 만한 그게 없으니까 너무 편해요. <laughs>
<laughs> 아니 인생에 한 번도 없으세요?
예.
어? 와, 그 한 명도 없, 어.
예, 한 명도 없었어요.
그냥 이름표로 유정석 쓰고 다니는 거 어때?
그게 더 이상. <laughs>
<laughs> 지금은 눈이 되게 선한데요. 옛날에 처음 봤을 때는 눈매가 좀 뭔가 살아있는 눈매였어요.
락커에.
락커의 눈매였어요. 머리도 되게 길었고. 지금은 너무 눈망울이 사슴 눈망울로 변했어요. <laughs>
어, 잠깐만. 이거 하나 댓글이든 아니면 커뮤니티의 어떤 뭐 내용이건 어 이건 사실과 다른데? 이거 뭐 이런 건 없었나요?
음.
어느 글에서는 아, 유정석은 뭐 갑부질 아들이라 활동 안 한다. <laughs> 도, <laughs> 질풍가도 하나로 뭐 건물을 세웠대더라 그러고.
어, 그래서 어 그렇게 상상할 수도 있겠다.
예, 그래서 아닌데? <laughs>
저희가 라이브를 본 적이 없으니까 모든 게 궁금한 거예요.
음.
부르실 때 여기 핏대가 서는지 뭐 버릇은 없는지.
아, 맞다. 어.
투니버스데이라고 그 공연 영상이 있어요.
네. 네.
그 라이브 했는데.
유일한 영상 아니에요.
예, 하나.
아니, 그걸 했다고 볼 수 없죠. 막 여기저기 돌고.
그러니까 계속 활, 어, 활동이 계속 뭐 몇, 몇 개가 있어서 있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그거 하나만 있으니까 정말 목이 말랐던 거지.
그쵸.
네.
그러니까 팬들은 그 영상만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.
맞아요.
그 유명세에 비해서 인터뷰도 제가 본 적이 없고요.
맞아.
또 방송 출연이나 이런 것도 너무 안 하신 것 같아서. 그래서
그 섭외 많이 들어왔을 때가 있어요. 몸이 아플 때 하필 그때 섭외 주셨잖아요.
네네네.
그때 방송도 많이 섭외 오고 공연 섭외도 많이 왔었거든요. 몸이 안 좋았을 때는 계속 집에서 누워 있었죠. <laughs> 활동을 할 수가 없었어요, 그때는. 그 시작이, 그러니까 누님이 음식을 먹는데 뭐가 자꾸 목에 걸린다고 해가지고 병원을 갔는데 식도암 말기. 그리고 육 개월 선고를 받았어요. 아버지가 이천십칠 년. 근데 이제 누나를 이제 케어하고 있다가 갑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예요. 누나 죽기 일 년 전에. 근데 이제 아버지가, 아버지는 되게 건강하셨는데 갑자기 돌아가시니까 그때는 이제 실감을 못하고 일단은 이제 누나에 신경을 쓰느라고 주변에서는 어, 덤덤하게 잘 견디네 했는데 그때는 제가 그 실감을 못했던 것 같아요.
어. 네네.
아버지가 돌아가셨다라는.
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네.
그, 그리고 그 와중에 이제 누나에 대해서 이제 희망을 좀, 왜냐면 좀 누나가 원래 건강했던 분인데 살이 금방 빠지더라고요.
네.
나중에 사십이 킬로그램, 삼십 몇 킬로 때 세상을 떠났는데 누나까지 세상 떠나고 나서 이제 어머니가 <laughs> 자꾸 넘어지시는 거예요. 어머니도 이제 충격을 받으셨겠죠.
아휴, 당연히 그렇죠.
근데 병원 갔더니 이제 파킨슨이라고 그 현실이 딱 느껴, 이게 받아들이게 되잖아요. 돌아가셨고 이제 되돌릴 수 없고 이제 나중에 그게 딱 한 번에 딱 몰아올 때 뭐가 확 무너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몸이 안 좋아지더라고요. 마비가 일단 손이 안 움직여지고 막 발도 마비가 있고 나중에 복부까지 감각이 없어지더라고요. 모든 기능, 뭐 호르몬도 지금 다 균형 깨져 있고 우울증은 당연히 오죠. 누워 있으면 막 죽을 것 같고 한 십 분 정도 누워 있으면 죽을 것 같아서 또 앉아 있으면 또 죽을 것 같으면 좀, 좀 걷다가 십 분 이상 또 못 걷고, 그러니까 잠을 못 자죠. 오늘 갑자기 일어나서 라면을 끓여서 손으로 막 집어먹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내가 왜 이러지? 뭐 막 내가 멈출래도 계속 막 데이는데도 막 그걸 먹고 있고, 정신적인 문제로 몸이 안 좋아진 것 같은데 또 몸까지 그러니까 정신이 더 안 좋아지고 피폐해지고, 그러니까 예, 악순환이 되면서 점점 안 좋아져갖고 주변 연락을 이제 끊게 되더라고요.
악순환.
제 모습을 보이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걱정해주는 말들도 스트레스가 되니까 폐인 직전까지 갔다가 보면 형이 건져주셨죠.
네.
노래를 정말 하고 싶었었는데 제 컨디션 형이 다 이렇게 맞춰주시고 이 멘탈도 조금씩 회복되니까 몸도 좋아지고
네.
나중에 막 얘네 동네로 제가 막 가고요. 적극적으로 그냥 밖으로 끌어내야 되겠다.
꺼내야 됩니다.
예. 막상 나와보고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노래도 해보니까 얘가 그게 좋다는 걸 이제 느낀 거죠.
이제 정식이 형이 연락 주셔가지고 광고를 찍게 되면서 <laughs> 그러면서 때마침 돈이 필요했거든요.
어, 갑자기 <laughs> 경사가 또.
제가.
아, 그래.
<laughs> 돈이 급하다 보면 그 아플 때도 왜 연습을 했냐면, 아, 이러다 노래 못하, 못하게 되면 어떻게 하지라는 걱정이 앞섰지 뭐 다, 다른 걱정은 없었어요. 너무 아플 때는 아 이러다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도 노래를 연습을 했거든요. 왜냐면 하고 싶으니까. 아직 그러니까 그때 절실하게 느꼈던 것 같아요. 아, 내가 진짜 아직도 노래를 하고 싶어 하는구나. 이 와중에도 내가 연습을 하고 있네. 그러니까 질풍가도를 듣고 힘을 많이 얻었다는 분도 계신데 전 또 그 글을 보고 저도 힘을 얻게 되죠. 그러니까 서로 위로가 되니까.
어.
이 팬분들이 안 계시면 지금 불가능하잖아요. 제가 노래한 아무 <laughs>
그렇죠. 이게 뭐 지탱할 수 있는 힘의 원천이 없어지는 거니까.
가장 보람 느꼈을 때가 어느 분이 이제 너무 사는 게 힘드니까 생을 마감하려고 했었는데 질풍가도를 듣고 그 생각을 바꿨다 하는 분이 그때 너무 보람되더라고요.
네.
마지막으로 좀 인사를 해주셔야, 이 카메라 보시고 보시는 분들한테.
예, 이제 앞으로 활동 많이 할 거고 지금까지 기다려주신 분들께 정말 보답하는 차원에서 정말 열심히 작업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 주시면 좋은 노래 많이 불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